비구들이여, 자신을 교화하지 못하면서 다른 이를 교화하기란 쉽지 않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이는 먼저 자신을 교화하여 스스로 바른 길을 걸은 뒤에 다른 이를 교화하느니라. 사랑하는 제자들이여, 먼저 자기 자신을 교화하라. 자기 마음도 다스리지 못한 채 다른 이를 가르치고자 한다면 그 가르침은 공허하여 힘을 잃는다. 제자들이여, 자기를 바르게 세우는 것은 집을 먼저 단단히 짓는 것과 같다. 집이 튼튼해야 다른 이에게도 머물 자리를 내줄 수 있듯 스스로 바른 삶을 살아야 남을 이끌 수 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이는 먼저 자신을 훈련하고 교화한다. 그가 걷는 삶이 곧 가르침이 되고 그의 행실이 곧 설법이 된다. 제자들이여, 먼저 자신을 교화하라. 그 길을 따를 때 그대들의 삶이 곧 남을 교화하는 빛이 되리라.